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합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제 캐릭명을 변경을 했는데 모합이라는 캐릭은 있기 때문에 유튜브 모합이라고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만약에 지나가다가 협동전에서 만나시면 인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보시면 뒤에 테라 레이디가 보이실 겁니다. 네, 구매를 했는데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은 소과금이라는 기준을 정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과금 분들을 위주로 과연 얘를 구매를 해야 하는가 하지 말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기본 패키지만 구매를 했고요. 어제와 오늘의 이제 이벤트 던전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환영의 전당을 통해서 이제 딱 1 비전 스킬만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 좀 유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일단 뭐 도감작을 위해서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은 뭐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관 자체의 효율만을 따진다고 보면은 과연 좋은가? 저는 일단 1비전 오픈만 해놓은 상태로 봤을 때는 딱 이제 뒤에다가 착용을 하고 <laughs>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얘를 지금 써먹을 데가 없습니다. 물론 뭐 1비전 스킬밖에 오픈을 못했지만 뭐 지금 이 부관이 없어도 못 깨는 판이 없죠. 그리고 이 부관이 과연 지금 있는 부관들보다 더 뛰어난가에 대한 의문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그냥 뭐 기본 패키지 33,000원짜리를 구매하셨다는 가정하에 실험을 해본다고 볼게요. 뭐 저처럼 1비전 스킬을 오픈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주 기본적인 실험을 위해서 테라 레이디만 데리고 미노타우로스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스킬을 시전하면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상태 이상 저하는 걸어주지만 비전 스킬 1단계 오픈 시에는 아무것도 발동이 되지 않습니다. 다시 부관 정보 창으로 돌아와서 확인을 해볼게요. 버닝 윈터의 경우에는 화염의 파도를 생성하여 전방의 적들을 화상 상태로 만든 후 이어서 냉기 폭발을 일으켜 빙결 상태로 만듭니다. 냉기 폭발은 화상 상태인 적에게 더욱 강력한 위력을 발휘합니다. 네, 이 비전 스킬, 발동 스킬이죠. 이게 발동이 되는 거는 뭐 당연히 발동이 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바로 이제 기본 메인 스킬이라는 건데, 메인 스킬을 보면 조금 헷갈리게 써놨어요. 지금 거대한 운석을 떨어뜨려 적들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피격당한 대상의 상태 이상 저하 능력을 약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다음 Heat and Cold에 의한 마력지대가 형성되어 있을 시 적을 화상 또는 둔화 상태로 만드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라고 나와있죠. 비전 스킬 2단계가 오픈이 되어 있을 시라고 얘기를 써놔야 되는데 이렇게 써놓으니까 막상 읽어보면 그냥 기본 스킬로 화염 상태나 둔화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 스킬로는 어떠한 옵션도 없습니다. 단지 상태 이상 저항 능력을 약화시키는 그 스킬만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초반에 얻었던 이제 부관들을 살펴볼게요. 이제 제일 처음에 가지고 있던 나즈리엘 같은 경우에는 피격당한 대상을 기절 상태로 만들죠. 그리고 그 다음 기간틱 같은 경우에는 공중 상태로 만들고요. 그리고 라리카는 기본 스킬이에요. 분명 그 주변의 아군 상태 이상을 해제시키고 생명력을 회복시키고 상태 이상 저하를 걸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루신다 같은 경우에는 석화 중독 상태로 만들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특수성이 하나도 없어요. 기절 상태를 만들던 화염 상태를 만들던 일단 이 기본 스킬 자체에서 일단 무과금이 뭐 7000 에메랄드를 들여서 구매를 했을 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필리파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간에 브레이크를 걸면서 기절 수치를 올려주죠. 로윈도 출혈 수치를 올려주고 다운 상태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스킬이 아예 없어요. 그냥 상태 이상 저하, 능력 이거 하나뿐인데, 자, 본인이 분명히 핵과금이라면 뭐 당연히 이게 패키지를 판매하기 시작하자마자 4비전 스킬까지 전부 다 오픈을 할 거예요. 그런데 4비전 스킬까지 오픈을 하면 굉장히 쓸모 있어 보입니다. 일단 뭐 25초간 아군의 속성 공격력 20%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블레이즈 바스타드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희귀 무기를 쓰시는 속성 희귀 무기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헤븐즈랑 같이 사용하면 분명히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제가 소과금이기 때문에 제 부관을 한번 볼게요. 지금 4비전 오픈한 부관이 몇 명이나 있느냐. 자, 이거 라리카는 오늘 드디어 오픈을 했고요. 이제 기사단 상점을 통해서 이제 구할 수 있는 아케인 같은 경우에도 오픈을 했지만 유료 부관 같은 경우에는 티키 한 명을 제외하고는 전혀 없었어요. 근데 제가 티키를 왜 오픈을 했느냐? 스콜피온 킹 헬을 깨기 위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과금으로 오픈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니키 또한 3비전 스킬 와룡심결을 오픈을 해야지만 그나마 쓸모가 있어 보였기 때문에 3비전 스킬까지 어쩔 수 없이 오픈을 했고요. 그런데 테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1비전 스킬도 아니고 그냥 자체 스킬만으로도 충분히 쓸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전까지의 모든 부관들은 그래 왔어요. 그런데 이 티키부터 단지 3.3 패키지 구매만으로는 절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 티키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딱 그냥 하나 슈퍼아머 파괴, 이게 끝이었고요. 니키, 새로 나온 니키 다운 상태를 만들어주긴 하지만 기존에 있는 다운 부관들보다 쓸모가 없습니다. 다운 게이지를 많이 채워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핵과금러가 아닌 이상은 지금 티키부터는 그다지 쓸모가 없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과금 유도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테오까지는 정말 괜찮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무과금이든 소과금이든, 그러니까 무과금 같은 경우에는 7000 에메랄드를 이용해서 한 달이 지난 시점에 구매를 하면 바로 쓸 수가 있었어요. 테오까지는. 근데 이제 티키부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단지 에메랄드만으로 구매하는 걸로는 아무런 쓸모가 없는, 그냥 도감작을 위해서만, 그리고 이제 미티어 스톤을 위해서만 오픈이 되는 그냥 그 정도의 역할 뿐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레이디 테라 마찬가지로 3.3 패키지를 구매해봤자 지금 당장 아무데도 쓸모가 없습니다. 카렌이나 메테오라 아니면은 뭐 레이디 그레이처럼 이렇게 쓸모가 있는 게 아니에요. 당장 뭐 내가 오늘 오픈을 했다. 그리고 아직 1비전 스킬도 못 열었다. 이 시점에서 아무런 쓸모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금을 어느 정도 더 해야지만 쓸모가 있는 캐릭으로 발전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지금으로서는 레이디 테라가 없어도 깨지 못하는 판이 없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번에 나온 니키도 마찬가지죠. 제가 3비전 스킬까지 오픈을 했지만 사실 니키를 오픈을 해놓고서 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얘를 왜 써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물론 뭐 구전장으로 가면서 분명히 쓸모가 있는 어떤 컨텐츠를 만들겠죠. 그래야지만 뭐 과금을 안 한 분들도 또 과금을 하게 될 테니까요. 어쨌든 간에 이번에 나온 신규 레이디 테라 부관 같은 경우에는 소과금이신 경우에는 구매를 추천을 드리지 않을게요. 저도 지금 뭐 구매를 했지만 사실 얘를 데리고 어딜 갈 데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얘를 데려가기 위해서 뭐 3비전, 4비전까지 과금을 하면서 오픈을 할 이유도 없어요. 왜냐? 어차피 얘가 없어도 전부 다 깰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부관들을 차라리 키우는데 투자를 하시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지금으로서는 그런 결론이 내려지네요. 아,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저기로 가볼게요. 노바스톤으로. 자, 저번에 나온 미티어스톤 천공을 가르는 주먹, 니키죠, 니키. 니키는 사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비전까지 오픈을 해놨지만 쓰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니키 같은 경우에는 미티어스톤 옵션이 굉장히 좋았어요. 치명 피해 감소도 있고 모든 공격력 증폭에 물리 공격력 증폭, 치명 확률, 그러니까 모든 데미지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들어있고 거기에 뭐 다운 피해 증폭도 있기 때문에 뭐 데미룬을 쓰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미티어스톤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나온 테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애매합니다. 화염 공격력 증폭 8%, 이게 물론 뭐 모든 공격력 증폭들이 이렇게 결합이 된다면은 뭐 해분지와 함께 어느 정도 효과가 증폭이 되겠지만, 지금 여기에 써있는 이런 증폭들은 사실 그렇게 미미한 수준이에요. 속성 공격력 증폭이 8%씩 올라간다는 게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뭐 속성 저항력 같은 경우에도 지금으로서는 필요가 없는 그런 옵션이라고 볼 수가 있고, 피해 감소 강림, 이 피해 감소라는 게 사실 뭐 몇 프로씩 올라가봤자 그게 물론 모이면 어느 정도 효과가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그다지 미티어스톤 자체도 크게 도움이 되는 게 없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티어스톤을 위해서만이라도 구매를 하는 것 자체도 약간은 조금 오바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공식 카페에 보면은 가끔 이렇게 신규 유닛을, 신규 부관을 4비전까지 전부 오픈하신 다음에 그런 장점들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아시겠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은 4비전씩 다 오픈하는 분들이 아니잖아요. 네, 소과금이나 무과금이시기 때문에 레이디 테라 같은 경우에 저는 솔직히 지금 당장으로서는 사지 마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하운드 13이 보면 굉장히 짜증나는 멘트겠지만 일단 당장은 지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뭐 나중에 필요한 시점이 되면 그때 사면 되고요. 물론 그때 사게 되면 뭐 패키지가 닫혔을 수도 있고 오픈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4비전까지 전부 다 과금으로 오픈하시는 구독자분들이 거의 없으시기 때문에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위주로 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그 부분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